캠핑 캐비넷을 더욱 실용적이고 세련되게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카즈미 캠핑 테이블 필드 스토브 블랙 키친테이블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상황에 맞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2단 높이 조절과 폴딩 접이식 구조로 휴대와 보관이 매우 간편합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견고한 알루미늄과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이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조리기구 걸이와 랜턴걸이 등 실용적인 부가 기능도 갖추고 있어 캠핑이나 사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와 디자인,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휴대성과 사용 편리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. 집에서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다양한 리뷰를 통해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